재벌은 섬에서 휴가를 즐기던 중 갑자기 심장마비를 일으켰다. 그때 지나가던 한 여자가 재벌을 구해주었다. 재벌은 그녀의 생명 구원에 감사하여 5천만 원을 주려 했지만 여자는 돈을 받지 않고 두 가지 요구를 했다.
할아버지, 돈은 필요 없고 부탁드릴 게 두 가지 있어요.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 말해봐요.
첫째, 산 중턱에 있는 동굴 안에 충분한 물자를 준비해주세요. 둘째, 3일 헬기가 도착하면 저랑 소연이도 함께 데려가줘요.
완영아, 왜 그런 부탁을 하는 거니?
오늘 밤 9시에 대형 상어가 섬을 습격할 거예요. 그때 섬의 낮은 곳은 전부 물에 잠길 거고 상어가 우리 모두를 잡아먹을 거예요. 동굴만이 유일하게 안전한 곳이에요.
완영아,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알아? 이분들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마.
우린 반드시 충분한 물자를 준비해서 헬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 섬은 우리 육시 집안 거예요. 우리도 여러 번 와봤는데 당신이 말한 대형 상어 같은 건 본 적 없어요.
제가 말한 건 사실이에요. 반드시 미리 준비해야 해요.
완영아, 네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말해줄게. 여기는 아주 안전해. 우리는 매년 여기 와서 휴가 보내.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
절 믿든 안 믿든 제 말을 꼭 들어야 해요. 대형 상어가 오늘 밤에 올 거예요.
와,
우린 미리 동굴로 숨어야 해요.
완영아.
알았다. 약속할게.
할아버지,
근데 완영아, 잘 생각한 건 맞지? 이건 무려 5천만 위안이야.
네, 충분히 생각했어요.
완영아, 넌 정말 특별한 아이야. 육소, 완영이 말대로 해.
4시간 남았어.
당신이 부탁한 물자는 다 준비됐어요.
네, 알겠어요.
<laughs>
강한영, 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남자는 누구야? 지금 너랑 얘기하고 있잖아! 내가 내 여자친구랑 얘기하는데 너랑 무슨 상관이야? 너한테 답하기 싫다. 강한영, 섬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딴 놈이랑 눈이 맞은 거야? 어쩐지 너 요즘 이상하다 했어. 이런 짓 하고 있었구나.
여기 늙은 놈 하나 더 있네. 강환영, 넌 참 가리는 게 없구나.
다른 사람을 너희처럼 더럽게 생각하지 마. 입 조심해.
강한영, 심희한테 그게 무슨 태도야? 오늘 진짜 왜 이래? 얼른 사과해.
장명우, 넌 진짜 개편만 드네? 누가 보면 걔가 네 여자친구인 줄 알겠다.
난 그냥 보기 안 좋아서 그래. 제일 친한 네 친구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강한영, 물자도 이렇게 다 준비하고 설마 진짜 네가 말한 그 대형 상어를 피하려는 건 아니지?
너 혼자 미쳐 날뛰는 것도 모자라서 진짜 믿는 사람이 있다니 헛소리 만들어 놓고 말이야. 다들 즐겁게 놀러 왔는데 너 때문에 분위기 다 망쳤어.
마지막으로 말할게. 오늘 밤 9시에 대형 상어가 올 거야. 안 믿는다면 그냥 죽을 각오나 해.
대형 상어는 무슨, 웃겨 죽겠네.
시간 없어요. 이만 가요.
강한영, 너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냥 쟤 상관하지 말자. 저리 꺼지라고 해.
바로 여기예요.
우리더러 당신이랑 같이 이런 데서 지내라고요?
섬에 당신들의 호화로운 저택이 있다는 거 알아요. 근데 대형 상어가 오면 섬의 낮은 곳은 다 물에 잠겨요. 산 꼭대기는 폭우랑 산사태 위험이 있고 그래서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
당신이 말하는 건 다 근거 없는 얘기잖아요. 바다에는 대형 상어 같은 게 존재할 리 없어요.
에, 우리가 완영이한테 약속했으니까 모든 건 완영이 말대로 하자.
그럼 저 먼저 정리할게요. 대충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밤 9시에 대형 상어가 섬 습격할 거예요. 우린 여기서 3일만 숨어 있으면 돼요. 헬기가 우리를 구하러 올 때까지. 소연이는 왜 아직도 안 올라오지? 할아버지, 여기서 좀 쉬세요. 잠깐 내려갔다가 금방 올게요.
아, 그래, 조심해.
할아버지, 진짜 걔 말 믿으시는 거예요?
걔가 날 구해줬으니까 절대 날 해치지 않을 거다. 완영이는 내 생명의 은인이야. 네가 꼭 잘 지켜줘야 한다.
진심이요. 그만해. 이러면 피냄새 때문에 상어가 올 거야. 그만해. 이러면 피냄새 때문에 상어가 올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얼른 저리 비켜. 어? 너희 뭐 하는 거야? 네가 말한 대형 상어가 바다에 있긴 해?
너희들 진짜 죽으려고 환장했구나. 소연아, 대형 상어 곧 오니까 빨리 나랑 같이 가자.
근데 나는 가이드야. 그들을 해변에 두고 혼자 떠날 순 없어.
강환영, 아직도 그 대형 상어 타령이야? 진짜 웃기네. 네가 나보다 바다를 더 잘 알아?
너희들 겁에 질린 꼴 좀 봐. 나는 오늘 해변에서 놀 뿐만 아니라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도 할 거야. 네가 뭐 어쩔 건데, 어? <laughs> 아, 아무 일도 없잖아. 아? 아, 너 같은 맥주병만 호들갑 떨지.
<laughs> 난 어릴 때부터 수영을 잘해서 무서울 게 전혀 없어. 상어가 온다 해도 나보다 엄청 느릴걸? <laughs> 어?
손오래, 너 왜 그래?
아, 몰라. 아, 뭔가 긁힌 것 같아. 아, 별일 아니야. 이 정도 상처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피냄새 때문에 대형 상어가 올 거야.
야, 나 좀 그만 웃겨라, 강환영. 이런 작은 상처에도 호들갑이네. 우리 속이는 건 그렇다 쳐도 너 자신까지 속이지는 마.
너희 같은 인간들은 죽어도 싸!
강환영, 이제 그만해. 오늘 아침부터 대형 상어 얘기만 하고 계속 우리 휴가 분위기 망쳤으면서 창피한 줄도 몰라? 또 손대면 손을 아예 못 쓰게 해줄 거야. 뭐야, 강환영. 역시 둘이 놀아나고 있었구나. 진짜 뻔뻔해.
장명우, 대체 누가 뻔뻔한 건데? 너랑 진심효가 뒤에서 저지른 추잡한 짓 내가 모를 줄 알아?
무슨 소리야?
여기서 미친 개처럼 아무나 물지 마. 난 네 남자친구고 심효는 제일 친한 네 친구인데 우리 둘이 무슨 일이 있겠어?
진심효, 너 임신했잖아. 이제 와서 뭘 숨겨?
심유가 장명우 아이를 가졌어?
언제 알게 된 거야? 누가 말해줬어?
장명우, 너랑 진심효 둘이서 가식 떠는 거 진짜 역겨워.
알면 뭐 어쩔 건데. 이제 우리 연기 안 해도 되겠네. 명우는 진작부터 나랑 사귀고 있었어. 너처럼 못생기고 멍청한 여자를 명우가 좋아할 리 없지.
심효 말이 맞아. 네 얼굴은 과로에 시달린 40살 아줌마 같아. 어떤 남자가 너를 좋아하겠냐? 너랑 사귀는 거 진짜 역겨웠어.
네 엄마가 많이 아픈데 수술비가 없다면서 날 속였지. 그래서 난 새벽부터 하루에 알바를 3개씩 뛰었는데 정작 너는 내가 늙고 못생겼다고 하네?
아직도 모르겠어, 강환영. 명우가 사랑한 건 처음부터 나였어. 너랑 사귄 건 그냥 널 돈줄로 여겼을 뿐이야. 자, 봤지? 명우가 나한테 사준 다이아 반지 네가 알바해서 번 돈으로 산 거야. 너 같은 애는 평생 좋은 남자 못 만나. <laughs>
쓰레기 같은 것들.
강환영, 입 조심해. 심효랑 명우는 천생연분이야. 넌 그냥 질투하는 거잖아.
맞아. 너 같은 미친 여자는 심유랑 비교도 안 돼. 그냥 현실을 받아들여.
그런 짓 해놓고 뻔뻔하게 말하는 거 봐. 너희 정말 낯짝이 두껍네. 너!
쟤들과 말 섞을 필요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우리 빨리 산으로 올라가요.
아, 맞다. 동굴에 땔감이 부족해요. 부탁 좀 할게요. 다음 오면 곧장 동굴로 돌아와 우리랑 합류해요.
알겠어요.
네.
완영아, 다 준비됐어?
다 준비해놨어요. 우리가 나갈 때까진 충분해요.
그래, 그래.
강환영, 설마 네가 말한 상어 피하는 곳이 여기야?
아, 그 늙은이도 여기 있네. 네 미친 소리를 진짜 믿다니.
바닷가 view 좋은 별장 놔두고 굳이 동굴에 와서 야만인처럼 살아? <laughs> 강환영, 네 머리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
너희는 왜 따라왔어? 네가 왜 참견이야? 강환영 따라다니는 꼬봉 주제.
강환영, 그렇게 동굴에서 사는 게 좋으면 그럼 그냥 여기서 나가지 말고 계속 있어.
너희 뭐 하려는 거야? 강환영, 나 오늘 하루 종일 참았어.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너 이리 와! 이리 와!
급할 거 없어. 다음은 너니까.
에? 경고하는데 무슨 짓 하기 전에 그 결과부터 잘 생각해.
그렇게 오지랖이 넓으면 쟤들이랑 같이 있어.
너희 진짜 뭐 하려고 그래? 할아버지!
이제야 좀 조용하네. 그치?
입만 열면 상어 타령. 진짜 귀 아파.
우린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어. 헛소리만 해대고 정말 시끄러워.
어디 보자고. 네가 말한 그 상어가 진짜 나타날지.
잘 있어라.
가자.
<laughs>
소연아, 할아버지, 괜히 저 때문에 죄송해요.
감히 내 생명의 은인을 괴롭히다니 절대 가만 안 둘 거야.
하지만 너희는 상상도 못하겠지. 나를 가둔 이 동굴이 이 섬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라는.
그 눈엣 가시 드디어 사라졌네. 이제 아무도 내 기분을 못 망쳐.
응.
우리 드디어 마음껏 놀 수 있어.
와! <laughs>
그 미친 여자는 우리가 동굴에 가둬놔서 지금 완전 벌벌 떨고 있을걸? 에? <laughs>
자업자득이지, 안 그래?
응?
대형 상어는 무슨, 내가 보기엔 진짜 정신과 좀 가봐야 할 것 같아. <laughs> 계획은 그만하고 우리 이제 신나게 놀자.
와, 신나게 놀자.
<laughs>
놀자.
이제 5분 지나면 대형 상어가 올 거예요. 걔네 이제 끝났어요.
내 착각인가? 파도가 좀 이상한데? 해일의 전조 같아.
주린, 왜 그렇게 긴장해? 설마 그 미친 여자 말을 믿는 거야? <laughs>
왜? 너도 강환영처럼 동굴에 들어가서 상어 피하려고?
어? 너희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난 해양 연구 전문 학자라고. 어떻게 그런 미친 소리를 믿겠어? 아까는 그냥 잘못 본 거야.
이제 마지막 1분 남았어요.
우! <laughs> 예!
마지막 10초.
예!
10, 9, 8, 7, 6, 5, 4, 3, 2, 1. 시간 다 됐어요.
진짜 그 사람 헛소리를 믿다니.
그 미친 여자는 9시에 무슨 대형상 온다고 하지 않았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
걔 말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재수없게.
내 생각엔 말이야, 걔가 너희 둘이 잘 된 거 알고 충격을 크게 받아서 미친 소리 한 거야. 진짜 정신과에 가봐야 할 것 같아.
저거, 저거 뭐야?
<laughs> 진심이요, 연기하지 마. 내가 그 연기에 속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저건 진짜.
아래 링크를 클릭하면 전체 시리즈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